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사랑재단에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하는 사람사랑 운동입니다. 이번 주제는 섹스 로봇과 섹스를 할 때의 생각이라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는 지금 시리즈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어, 논문, 그, 우리는 섹스 로봇에 대해서 준비가 되어 있나 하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이 이천십육 년에 아이이이, 즉 미국의 전기전자통신 학회지에 발표된 겁니다. 어, 미국의 터프트 대학에 있는 슈츠 박사와 아놀드 박사가 함께 발표한 논문이죠. 어, 이 논문은 질문지를 이용해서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죠? 음, 미국인 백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 중에 남성은 오십칠 명, 여성은 사십삼 명이었죠. 그죠? 평균 나이는 삼십삼 점 사이 세, 그 이십 대부터 육십일 세까지 분포를 했었죠. 그죠? 음. 자, 이거를 뭐 여기에서 바로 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What is it like to have sex with a sex robot? 즉, 그 섹스 로봇과 섹스를 할 때 어떤 게 좋을까? 무엇이 좋을 것인가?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제를 주제에서 말씀드렸듯이 섹스 로봇과 섹스를 할 때의 생각이라는, 왜 이렇게 했냐? 질문을 세 개의 질문을 던져놓고 거기에 대한 답을 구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섹스 로봇과 섹스를 할 때의 생각이라는 글로 지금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세 개의 질문이라 했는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거, 요거죠. 한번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어, 로봇과 섹스를 할 때 순결을 상, 상실할 수도 있나? 있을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이, 이제 답변이 재밌겠죠. 로봇과 섹스를 할 때 순결을 상실할 수 있나? 하고 물어봤는데 이렇게 답변했어요. 음. 자, 보십시다. 어, 여기까지네요. 어. 자, 그 남성의 경우에는 사십이 no, 사십 명이 no, 어, 십칠 명이 yes. 어, 그럼 괜찮다. 이렇게 되고, 여성의 경우는 삼십 명이 no, 십삼 명이 yes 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여기에 참여하는 남성이 오십칠 명이었어요. 그죠? 그 오십칠 명 중에 사십 명은 no. 나는 순결을 그, 이, 예, 섹스 로봇과, 섹스 로봇과 섹스할 때 이렇게 잃지 않겠다. 이게 사십 명. 여성은 삼십 명.
어, 나 괜찮다 한 사람이 남성이 십칠 명, 여성은 십삼 명이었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이런 남녀 간의 차이는, 음, 그렇게 중요한 차이라고 볼 수는 없다. 비율로 봤을 때. 비율로 봤을 때 그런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십 대 십칠, 삼십 대 십삼이니까요. 어, 이렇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아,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보시면, 어, 이런 질문이었어요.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할 때 자위행위나 혹은 섹스보다 좋을까? 음, 질문이 좀 이렇게 직접적이죠. 그죠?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할 때 자위행위나 혹은 섹스보다 좋을까? 하고 물어본 거예요. 굉장히 도발적인 질문인데 남성의 경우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여성은 안 보이네요. 어, 그 이유는 안 써져 있어요, 논문에. 어, 아무래도 여성이 답변을 꺼려했던 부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남성 같은 경우에 에, 그 삼 점 일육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그 두 번의 영상에서 나왔죠. 이를 답한 사람은 그 굉장히 그 일치하지 않다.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다고. 칠을 답한 사람은 완벽하게 일치를 한다. 자기 의견하고. 근데 이렇게 이제 일부터 칠 사이의 답을 이렇게 얻어가지고 작성된, 얻어낸 결과인데, 남성은 삼 점 일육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일부터 칠 사이니까 삼 점 오가 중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간보다 낮은 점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한다는 것이 그 자위행위나 또는 섹스보다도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절반 이하니까. 어, 그러나 우리가 유의 있게 생각해야 될 게 답변 중에 이게 보시면은 표준 편차가 일 점 팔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더하기라면은 높은 점수가 되죠. 그죠? 약 오, 오가 나오고, 빼기, 여기 삼 점 일육에서 일 점 팔칠을 빼면은 한 일 점 몇이 나오니까 일 점 몇하고 오 점 사이에 답변이 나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평균이 삼 점 일육이다 이런 거니까 전반적으로, 어, 섹스 로봇과의 성교에 대해서 그렇게 만족하다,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적다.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질문 세 번째입니다. 어, 이 질문도 굉장히 도발적이고 직접적인 질문입니다. 보시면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할 때 진동기, 바이브레이터나 혹은 사람과 섹스보다 좋을까? 어, 아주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 어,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할 때 진동기 혹은 사람과 섹스보다 좋을까? 아, 이거에 대해서도 역시 남성만 답변을 한 것 같은데 남편, 남성의 데이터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음, 삼 점 공육이 나왔어요. 위에 두 번째 질문, 섹스 로봇과 성교를 할 때 자위행위 혹은 섹스보다 좋을까? 뭐 이런 것보다 더 낮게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섹, 어, 로봇과 성교를 가진다는 것은 그, 이, 보다 이 번 질문은 마스터베이션, 그러니까 자위행위인데, 음, 그 바이브레이터, 즉 그 성적 자극제, 자극기죠. 어, 바이브레이터 진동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뭐 이런 데이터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또 사람과 성과 섹스를 하는 거에 비해서는 좋지 않겠다라는 것이 상당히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전반적인 생각이 그렇게 되지 않는가 하고 추론해 볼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음, 이 두 개의 질문에도 역시 일 번과 같이 그 남성 여성 사이에는 큰 그 차이가 보이지 않는다. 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다. 이제 그런 그 결과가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그 섹스 로봇과 섹스하는 것은 사람과 섹스하는 것보다는 어, 자위행위 혹은 진동기를 사용하는 것 같이 생각한다는 그런 결과지 않는가, 이렇게 지금 이 논문에서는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음, 어, 이 섹스 로봇과 그 섹스 로봇과 하는 섹스는 어, 자위행위라는 그 vibro, 그 바이브레이터 진동기를 사용한 것보다 어, 어떤 좀 사람과 함께 사람과 함께 하는 섹스 로봇 것보다는, 그러니까 이 로봇과 성행위를 하는 그 성 섹스를 하는 것은 사람과 하는 섹스보다도 이 자극을 주는 그 진동기나 또는 자위행위 같은 그런 것으로 받아들인다 이거죠.
어, 보조적인 걸로 받아들인다. 뭐 이렇게 에, 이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이 논문에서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국인들은, 이 논문에 의하면 미국인들은 어, 섹스 로봇과의 에, 섹스를 사람과의 하는다고, 사람과 함께 하는 섹스, 사람과 하는 섹스라기보다는 어떤 자위행위나 어떤 그 보조적인 자위행위의 보조적인 그런 도구와 함께 하는 거라는 생각을 가, 가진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섹스 로봇이 인간화하고 의인화하고 인격화되는 그런 단계는 아니다. 뭐 이렇게 추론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음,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저희 인생사랑재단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추진하는 사람사랑 운동에서 추진하는 그 우리 모두가 그 올바른 성관념을 갖는 데 있어서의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의견이나 또는 제안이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저희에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앞으로 영상을 만들거나 이 사람사랑 운동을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방향 설정에 커다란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